제가 기분 좋게 딱 삼십일에서 시작을, 아니 삼십에서 시작을 했죠. 원래 앞에 단계가 더 있는데 그냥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이유는 로딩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아까까지만 해도 데이터 그거 도깨비걸 하나씩만 내줄게요. 이제 별 필요가 없고요. 좀만 기다릴게요. 그동안 제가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는 안 불러요. 제가 노래를 해 불러요. 자, 일단은 되는 동안에 제가 뭐 하나를 이야기를 하나, 그 하나에 대해서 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금 이제 시간이 네, 그 정도? 그래서 이제 제가 지어낸 유니콘 나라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어느 나라에 유니콘이 하늘에서 등장한 거죠. 그리고 그 유니콘은 마을 사람들에게 마법을 쏘기 시작했는데 그 마법은 평생 살 수 있고 무적이 되는 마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니콘을 마-, 믿지 않는 불유니콘족은 크리스탈족으로 이름을 바꿔서 유니콘의 크리스탈을 빼앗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크리스탈족 투로 바꾸기로 했는데, 그러면 유니콘을 안 좋아하는 불유니콘족이랑 같은 편이 돼버리니 바꿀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메인 식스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인지 알아요? 트와일라잇, 레리티, 플러터샤이, 레인보우 대시, 애플잭, 그리고 핑키파이. 이렇게 여섯 명의 메인 식스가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메인 식스는 원래 마이리틀 포니라는 만화에 등장하는 히어로들이에요. 음, 바로 전투해야죠. 저는 할 수가 있어요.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시간 낭비 안 하고 빨리빨리 가봅시다. 한 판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면서 제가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그 메인식스가 이제 그 중에서 트와일라잇이라는 얘가 셀레스티아라는 공주의 제자였거든요. 그게 이제 공주가 된 거죠. 걔도 알리코니. 알리콘이란 어스포니, 페가수스, 유니콘을 다 합친 걸 말해요. 자, 그래서 그렇게 알리콘이 되어서 걔는 공주가 됐고, 이제 공주의 자리를 어, 하게 됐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하고서 레인보우 빔을 좀 많이 썼죠. 네, 무정빔. 어, 재밌겠다. 이따 다음에 더 해드릴게요. 와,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따라가기, 따라가기. 뭐야, 따라갈 사람이 아무나 같이, 아, 취소, 취소. 그냥 제가 내릴게요. 지금 내리는 사람이 있나? 오, 막 내린다, 막 내린다, 막 내린다. 저기 스쿨, 스쿨 맞나? 네, 일단 저로 갈게요. 예. 저쪽으로 갈 거예요, 저희는. 뭔가 차가 있을 것 같은 그런 곳으로 갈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떨어지는 동안 차가 있는 곳을 파밍해 봅시다. 차가 저기 한 채 있는 것 같고요. 아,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어, 저거 차인가? 아, 근데 못하는 차인 것 같은데? 난 차를 파밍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어, 저거 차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를 벌써 발견했어요. 어, 뭐야. 나 왜, 왜 이러고 있어? 왜 빨가벗고 있지? 잠시만요. 내 차. 어, 저거 내 차. 근데 못할 것 같다. 아, 역시 못하네. 어, 저거 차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외딴 곳에 놓여있는 걸 보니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얘도 망가졌는데? 여러분, 차 좀 찾아보실래요?
아, 차 없으면 전 못 가거든요. 저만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래요. 아, 제발 차를, 어? 저거 차인가? 어, 여러분, 저 벌써 차 발견했어요. 완전 럭키비키잖아. 럭키비키는 아닌가? 아, 근데 설마 저게, 저게 못하는 차면 이제 전 큰일 나는 거거든요? 어, 어, 탈 수 있는 것 같아. 탈 수 있는 것 같아. 어, 오, 탈 수 있는 것 같아. 오호! 벌써부터 차를 발견했어. 예, 가짜차. 아니, 아니, 진짜 차인데. 싸구려차. 우와. 아, 더 좋은 차를 이제 파밍해봅시다. 이건 방어성이 완전 안 좋거든요. 어, 절로 좀 가볼까요? 들어가서 좋은 차를 파밍해요. 일단 사람을 좀 찾죠. 오, 어, 내려야지. 좋은 차를 발견했어요. 예! 더 좋은 차예요. 이거 보세요. 완전 스포츠카예요. 스포츠카 뼈대. 이거 타고 더 좋은 차를 발견해봅시다. 전 그냥 여기 놀러 온 거예요, 그냥. 예. 많이 어지러우시다면 잠시 눈을 감고 다시 보세요. 판타지호로 들어온, 우와. 오, 여기 어디지? 자, 가봅시다. 마른 하늘을 달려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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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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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인데 완전 멋진 차. 오, 저거 방어력 엄청 좋을 것 같다. 예! 드디어 드디어 차가 막 보이기 시작해요 이제. 와, 이제 좀 파밍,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파밍 좀 할까요? 제 차는 안전한 데 놔두고. 혹시 모르니까 차들 많은 곳에다가 줍시다.
전 내릴 겁니다. 이제 파밍 좀 합시다. 파밍을, 어어어. 어. 아, 여러분, 저 너무 파밍 안 했나봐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너의 단비는 계속 빗나갈 거야. 아, 죽었다. 이건 너무해. 아, 나 관전 안 할 거라고. 아, 어떻게 나가요? 소환 요청. 드디어 저를 발견했어요. 저 도와주세요. 고드님, 저 안 하, 아무것도 안 하다가. 어, 잠시만요. 여러분, 이 사람이 저 안 도와줘요. 네, 관전 나가요. 음, 이거 말고 이제 딴 게임으로 가서 만나요? 빠! 여러분 아시죠? 이 추억의 게임 토킹 톰 골드런에 왔습니다. 이게 솔직히 저한테는 완전 그냥 재밌는, 완전 재밌는 게임이었거든요. 지금도 재밌어요. 잼민이니까 슈슈슈 슈퍼 잼민이 되니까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이 게임이. 아, 저거 두 개 먹어야 되는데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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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오늘 렉이 좀 심한데요. 와, 말고. 아, 렉이 너무 심해. 아, 자석이랑 헷갈려 자꾸. 이거 말고. 아, 저게 이제 자석.
잘못했다. 여러분, 이건 너무하잖아요. 이건 너무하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저 여기까지 왔대요. 아우, 진짜 너무 조금밖에 안 갔다. 말 좀 해볼까요? 아, 근데 말하면 집중력 잘리는데. 아, 그냥 할게요. 아, 이거 너무... 이럴 때 무려 쓰지 말고 빨리빨리 쓰긴 해요. 아우, 겁나 짜증나. 짜장면 먹고 싶다. 아, 너무 짜증나네. 이럴 때 코인 먹지 말고 무조건 아이템이나 이거 먹으세요. 미션 아이템. 여러분, 렉이 너무 심해요. 바로바로 안 돼요. 아니, 여러분, 렉 진짜 심하다니까요? 화면으로 보셔도 알겠지만 지금 날뛰는 것도 불가하고요. 무조건 먹을 거야. 이제 안전빵으로 좀 갈 수 있겠죠? 아, 아. 여러분, 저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광고가 나온 거예요. 귀여운 카피바라. 인데 너무 무서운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를 사랑하는, 어, 아, 큰일 날 뻔했다. 안전빵 먹어야 돼. 저건 못 참지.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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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자고요.
빠라바람. 예, 와! 아, 여러분, 이거 과감하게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코인도 더 주고 재밌는데 뭐. 위험하다고 안 들어가지 마시고, 너무 일찍 들어갔다고 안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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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넘고 이거면 끝이에요. 뭐, 아, 여기서 소환하면 바보예요. 그냥 소환해볼게요. 이번부턴. 어, 안전방, 안전방 진짜 좋아. 너무 안전해 진짜. 혹시 렉 걸렸을 때를 대비해서 안전방을 두는 건데요. 그리고 제가 안전방을 만렙으로 해놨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합니다. 뭐 여기서 억까가 일어난다거나 막 그러진 않겠죠? 거의 다 써봤는데. 띠띠. 아, 안전방이 없어졌어. 너무 슬퍼. 아, 내가 제일 못하는 거야. 여기서 잠시만 쉬어갈게요. 네, 갑시다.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거예요. 어떡해요? 아, 이거 어떻게 가? 아, 이건 너무하잖아요. 아, 안전방으로 가. 몰라. 그냥 이건 그냥 살아남기의 지옥이야. 어, 헷갈려. 진짜 헷갈려요, 이거. 생각보다. 와우, 씨. 와, 아쉬워. 어차피 나는 부활이 있었다. 하지만 너무 쫄린다, 그 말. 감히 너가 나를 공포에 떨게 했겠다. Yes! 바로 별 세 개 따버리고요. 다이아 두 개 받아버리고요. 내 원수를 잠시 만났었고 이제 다시 갑시다. Yes! 이게, 이게 좀 헷갈리긴 해요. 골드 두 배.
저 잘해요. 잘하죠. 안전방으로 갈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이 두 배. 이게 자석이랑 두 배. 안전방으로 못 갔. <laughs> 아, 이거 광고 어차피 못 봐. 카피바라 광고만 요즘 그냥 뜨는 거니까 그냥 이것만 저작권 잠시 받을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선 중간 무서운 카피바라 같고요. 넓히고 합치고 합쳐 그리고 그냥 가. 아, 잔인한 카피바라가 됐어요. 삼 단계. 무슨 소리. 카카카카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카카카 카피바라 카피바라. 이제 곧 있으면 꺼야 하니까 금고만 열고 할게요. 금고만 열고 마무리해. 아, 진짜. 카우보이 안젤라 해봤자 뭐하게요. 코인 진짜 필요 없는데. 지금 열기만 하고 끝낼게요. 자, 칠. 안녕!